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입니다. 24년 두 번째 배당 결산 영상입니다. 이번 달도 어김없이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AT&T 21.46달러, 오메가 헬스케어 186.80달러, 리얼티인컴 96.59달러, 애플 11.02달러, 연금계좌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서 9,780원이 입금됐습니다. 2월 21일 기준 원달러 환율 1334원을 적용하면 2월 한 달간 받은 배당금은 세후 43만원입니다. 올해 지금까지 받은 누적 배당금은 세후 78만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 투자 비중이 높다 보니 특정 월에 배당금이 쏠려 있습니다. 특히 다음 달은 1년 중 가장 많은 배당금을 받게 됩니다. 지난달과 이번 달 받은 배당금으로는 오메가 헬스케어 25주, 리얼티인컴 3주, 3M 1주를 추가로 담았습니다. 올해 배당금 목표는 1,600만원입니다. 현 시점 올해 예상 배당금은 1,380만원으로 아직 많이 부족한데요. 남은 기간 부지런히 배당나무를 심어보겠습니다. 1,600만원 배당금에서 배당소득세 15%를 제외하면 1,360만원을 받게 됩니다. 1,360만원을 월로 환산하면 매월 113만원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4년 전 1년 동안 받은 배당금은 43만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생각보다 적은 배당금에 실망하고 주식 투자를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처럼 많은 배당금을 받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4년 뒤 받을 배당금을 생각하며 연배당 2천만원, 3천만원, 5천만원을 목표로 계속해서 배당주를 모아가겠습니다. 이번 달은 국내 배당주 모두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배당주 특성상 주가가 계속 상승하니 시가 배당률은 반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 보유 중인 배당주 시가 배당률보다 적게는 2배, 많게는 5배 이상 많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당주 상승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알 수 없으나 보유 중인 기업들의 시가 배당률을 계산해보면 산 꼭대기는 아닐지라도 정상 근처 어딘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다음 달 배당 결산 영상에서는 국내 배당주 매도 소식을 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올해 받은 배당금이 줄어드는 건 아쉽지만 기간 대비 수익률로 보면 훌륭한 성과입니다. 물론 이 말이 성립되려면 수익금을 전부 재투자해야 합니다. 그렇게 수익금을 전부 재투자한 결과 올해 더 많은 배당나무를 심을 수 있고 내년에 더 많은 열매를 수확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 나무들이 자라서 거대한 숲이 되는 그날까지 이 여정을 채널에 고스란히 기록하겠습니다. 먼 훗날 저와 비슷한 꿈을 가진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동기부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여정을 동행하며 항상 따뜻한 댓글로 응원과 격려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 전하면서 이번 달 배당 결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배당 투자를 응원합니다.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